예수의 마음 품게 하소서. 사람들은 마음에 품은 것을 믿고 말하고 행동하며 살아갑니다. 사랑을 품으면 사랑이 자꾸 커져가고 믿음, 소망을 품으면 믿음, 소망이 자꾸 커져가고 미움, 원망, 욕심을 품으면 미움, 원망, 욕심이 자꾸 커져갑니다. 사람의 마음에 무엇을 품느냐에 따라 선해지기도 악해지기도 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각과 마음을 지키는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